Marco English.
안녕하세요. 마르코입니다. 자, 오늘은 12시제를 활용한 재미있는 영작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영작문 중에서도 조금 까다로워요. 과거 완료 진행형, 현재 완료 진행형, 미래 완료 진행형인데 선생님, 과거 완료, 자, 현재 진행형, 과거 진행형, 미래 진행형도 좀 헷갈리는데, 아니, 현재 완료 진행형, 과거 완료 진행형, 미래 완료 진행형은 뭐예요? 또 미래 완료 진행형이 뭐 있습니까? 라고 물어보는 학생도 있어요. 그런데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작문을 통해 가지고 한번 같이 한번 학습을 해볼 거예요. 여러분이 작문이 되면은 그거에 대해서, 그 문장에 대해서 문법도 마스터했다는 뜻이고요. 듣기 다 됩니다. 왜냐, 작문은 영어의 완성이니까. 한번 가볼게요. 자, 가보겠습니다. 오늘 단어 한번 세 번씩 발음해 볼게요. 조명등 lamp, lamp, lamp. 다음으로 lampshade, lampshade, lampshade. 전등 가시라는 거죠. 다음으로 2층 침대 bunk bed, bunk bed, bunk bed. 다음으로 두꺼운 이불 comfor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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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forter. 다음으로 pillow, pillow, pillow. 다음으로 bedclothes, bedclothes, bedclothes. 좋고요. Wardrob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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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rdrobe. 좋고요. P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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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t. 좋습니다. 뭔가를 놓다 두다라는 뜻이죠. 자, 과거 완료 진행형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 과거 완료 진행형, 뭐가 중요한가요? 자, 과거 완료 진행형은 그거를 기억하셔야 돼요. 대과거에서 과거가 있는데, 대과거에서 어떤 그 과거, 근데 이 과거에 특정 시점이 있어야 돼요. 그게 왜 그러냐? 개념적으로 먼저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이게 흔히 많이 이게 헷갈릴 텐데, 현재가 있고요, 미래가 있고요, 과거가 있고, 대과거가 있어요. 그죠? 그런데 우리가 지금 보는 이 과거 완료 진행은 대과거부터 과거까지 이어지는 이 구간에 대해서 살펴보는 건데, 과거라는 특정 시점이 있어야 이 공식이 성립이 되는 겁니다. 아셨죠? 그래서 대과거부터 과거까지 주어가 어떤 동작을 해왔었다, 해왔었다 라는 거거든요. 해오고 있었다. 그래가지고 이런 과거 완료 진행형이 나올 수가 있다고 볼 수가 있어요. 자, 보면은 보겠습니다. 자, 주어를 뭘로 할까요? 마이크라고 한번 해볼게요. 마이크. 마이크. 과거 완료 진행형이니까 과거 had been putting, had been putting. 그 과거 완료 진행형에서 현재 진행형은 be 플러스 ing죠. 그죠? 그런데 그 비동사가 비동사의 PP예요. 얘는 비동사의 PP예요. 비동사의 PP. 비동사의 과거 분사형. 그래서 had pp 형태가 됐는데 이 비동사 뒤에 putting이 오는 겁니다. 진행형이기 때문에 be 플러스 ing가 돼야 돼서 be 플러스 ing. 근데 be가 been의 형태로 와요. 그래서 had been putting 이라고 나올 수가 있는 겁니다. Had been putting. 자, 그래서 Mike had been putting. 마이크는 뭔가를 놓고 있었어요. 자, 뭔가를 놨나요? Lamp on the bed. 침대 위에다가 램프를 두었었대요. 자, 언제부터, 자, 언제까지? Until, 뭐뭐 할 때까지, until yesterday, 어제, yesterday 7 p.m. 자, 마이크가 어제 7시, 어제 오후 7시까지, 어제 오후 7시까지, 자, 침대 위에다가 램프를 두었었대요. 대과거부터 과거까지, 과거의 특정 시점 지금 정해졌죠. 어제 7시, 어제 7시까지, 대과거서부터 어제 7시까지 램프를 침대 위에다가 두어 왔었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과거 완료 진행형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죠? 좋고요. 다음으로 또 어떤 걸 한번 해볼까요? 자, 이부자리, 이부자리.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Sue had been putting pillow In the wardrobe. 옷장에다가 두었었다. 베개들을 옷장 안에다가 두어왔었대요. Before 뭐뭐 전에, 뭐뭐 전까지, 언제 전까지? Before 참 before이라고 하지 말고 오늘이 5월 22일이니까 before May 21st, 5월 21일까지, 5월 21일, 5월 21일 전까지, 5월 21일, 5월 21일 7 a.m. 5월 21일 오전 7시 전에 좀 더 좋은 표현, before보다는 좀 의미 전달을 하기 위해서 어떤 게 있냐? Till도 되고 until도 돼요. By도 됩니다. By까지. 그래서 until이 좋죠. 그래서 5월 21일 오전 7시까지 베개들을 어디? 옷장에다가 수가 두어 왔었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대과거부터 이 5월 21일 오전 7시 과거라는 특정 시점의 전까지 그런 베개들을 옷장 안에다가 두어 왔었다 라는 표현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좋고요. 다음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현재 완료 진행형이죠. 현재 완료 진행형에서 중요한 건 뭐가 있냐? 뭐뭐 해오고 있다는데 현재라는 특정한 시점이 이미 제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특정 시점에 대한 언급은 없어도 됩니다. 한번 가볼게요. 자, 뭐가 있을까요? 자, 진, 현재 완료. 근데 얘가 지금 3인칭 단수 현재형이니까 have가 아니고 뭐가 온다? Has가 온다. Has been setting. 세팅을 해오고 있었다. 자, 어떤 거를? 자, 세면대 위에다가 뭔가를 올려놨다. 자, 그러면은 setting commodity. 상품들을 올려놓고 있었다. 어떤 상품? For cleaning bath. 자, cleaning bath. 목욕을 위한 상품들, 목욕용품들, 목욕을 위한 상품들을 두어 왔었다. 자, on the 세면대, basin, 세면대 위에다가 by now, 현재까지. 자, 지금까지 지는 지금까지 자, 세면대 위에다가 목욕을 하기 위한 상품들을 진열을 해왔다라는 표시입니다. 그래서 과거부터 지금까지 계속 진열을 해온 거예요. 그 동작이 의미가 좀 더 부여가 된 거예요. 생동감 있게 부여가 된 겁니다. 그래서 has been ing 형태로서 지금 진행이 된 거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다음으로 이제 미래 완료에 대해서 한 문장 더 가볼게요. 자, 이번에는 express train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Express train. Express train, 급행열차는 will have been, 오늘 우리 단어 뭐였죠? make죠? making, 만들고 있을 것이다. 또 뭐가 있을까요? 기차가 만들 수 있는 게 뭐가 있죠? loud sound, 굉장히 큰 경적 소리를 만들 것이다. 자, 언제까지? 자, until, 자, arriving at station in Seoul. In Seoul. 자, express train. 자, 급행열차는 will have been making. 미래를 계속 만들고 있을 거예요. 어떤 걸? 경적 소리, loud sound, 경적 소리를 만들고 있을 것이다. 언제까지? Until arriving at station. 자, 역에 도착할 때까지. 어떤 역? 자, in Seoul, 서울역에 도착할 때까지, 그 시점까지 얘는 계속 만들고 있는 거예요. 지금부터 미래 그 시점까지. 그죠? 이런 것처럼 미래 완료에 관련해서는 그 특정 시점까지 진행되는 동작과 상태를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특정 시점이 꼭 제시가 돼야 된다는 거 잊으시면 안 됩니다. 알겠죠? 자, 오늘 이제 과거 완료 진행, 현재 완료 진행, 미래 완료 진행 알아봤는데요. 재밌게 개념을 한번 이해를 해보시고 여러 가지 응용을 해서 한번 해보기 바랍니다. 영작문이 돼야 여러분들의 실력이 올라갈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 알겠죠? 자, 마르코였습니다.
Marco English.